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타파 이십오 회 삼십삼 번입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하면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수 없다. 예, 그렇습니다. 반드시 법인인 개업공개사이거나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매수 신청 대리를 위임받은 경우 당해 매수 신청 대리 대상물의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설명할 의무가 없다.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 X입니다. 경제적 가치 설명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삼십사 번 두 번째 까만 별표 보면 대상물의 표시 및 권리관계, 그 다음에 법령의 규제에 따른 규정에 따른 제한사항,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 사 번 당해 매수 신청 대리 대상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함에 따라 부담 인수하여야 할 권리사항 등을 설명해야 됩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을 설명하는데 매수신청대리는 유치권, 분묘기지권, 법정지상권이 있으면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 번이 틀렸고요. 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매수신청대리에 관한 보수표와 보수에 대하여 위임인에게 위임계약 체결 전에 설명해야 됩니다. 위임계약 체결 전에. 사 번 개업공개사는 매수신청대리 행위를 함에 있어서 매각장소 또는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 소공이나 임원 또는 사원은 출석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은 오로지 개공만 받고요. 법인인 경우 대표자만 받습니다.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매수신청대리 업무정지 처분을 받은 때에는 업무정지 사실을 당해 출입문에 표시해야 된다. 매수신청대리는 출입문에 표시해야 되고요. 중개업을 하다가 업무정지 당하면 출입문에 표시할 의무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 살면서 중개사무소 업무정지됐다고 써붙여 놓은 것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중개 업무를 하는 경우 써붙일 의무가 없고 매수신청대리 업무정지 당한 경우만 써붙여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 위임인에게 경제적 가치, 즉 경제적 가치가 감정가격입니다. 감정가격 설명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 삼십사 번입니다. 경매에 관해서 의뢰인에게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어, 이때까지 기출문제 보면은 일 번이 가장 많이 출제됐습니다. 일 번. 매수 신청 보증금은 매수 신고가격, 자기가 써낸 금액의 십분의 일이 아니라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됐습니다. 빅데이터에 의하면. 예를 들면 최저 매각가격이 이억인데 이억 오천 써내면은 자기가 써낸 금액 이억 오천만 원 십 퍼센트 내는 게 아니라 최저 매각가격의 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만 보증금으로 내면 됩니다. 이 번도 시험에 많이 나왔던 지문이죠. 차순위 매수신고 이 등입니다. 차순위 매수신고는 최고가 매수신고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하네요. 다 중요하네요. 일, 이, 삼 번. 자, 그 다음에 가압류채권에 대항할 수 있는 전세권, 즉 최선순위 전세권이라도 배당 요구하면 말소됩니다. 그러나 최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를 했다 하더라도 전액을 다 배당받을 때까지 인수됩니다. 오 번 재매각에서 전 매수인은 매수 신청을 할 수 없고 매수 신청 보증을 돌려줄 것을 요구하지도 못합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최저매각 가격의 십분의 일이 매수보증금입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오십육 번에 십분의 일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중개대상물에 관한 법률관계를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건물이 없는, 예, 건물이 없는 나대지에 저당권이 설정된 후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을 신축하고 저당권의 실행으로 인하여 그 토지와 지상건물이 소유자를 달리한 경우에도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거 전형적으로 나대지에 건물을 신축했다 하더라도 그 신축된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민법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려면 토지와 건물이 저당권 설정 당시 동일 소유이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이 번 대지와 건물이 동일 소유자에게 속한 경우 건물의 전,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대지 소유권의 특별승계인은 전세권 설정자에 대해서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민법 삼백오 조 법정지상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지상권자가 지료를 이 년간 연체한 경우 지상권 소멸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지문입니다. 지상권자가 지상물의 소유자인 경우 지상권자는 지상권을 유보한 채 지상물 소유권만을 양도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소유권만 양도할 수도 있고 법정지상권만 양도할 수도 있습니다. 오 번 지상권의 존속기간은 당사자가 설정행위에서 자유롭게 정할 수 있으나 다만 최단기 제한은 있습니다. 최단기는 견고한 건물은 삼십 년, 목조 건물은 십오 년, 공작물은 오 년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